쌤! 안녕하세요.
자, 저희 파일 한 개씩 받으실 건데 영수증 많이 나와서 보관용으로 드리는 파일이고요. 작품 앞쪽에 도장 이렇게 7개 있으니까 7개 모아주시면 되고요. 핸드폰 아래쪽에 원하는 사진, 이름, 생년월일 정보 작성하시면 아이디 카드 발급 가능하세요. 바로 입장하실까요?
아, 되게 예쁘다. 봐봐. 테두리 너무 예쁘다.
니은이.
아이니.
도은호.
도훈호다. 반응 너무 안 좋아.
이 누구 좋아하는데?
저도 그 하민이.
야. 교환이 가능한 자본.
그리고 도은호다.
어? 어, 설마 그거 아니지?
하민이.
도은호, 도은호.
도은호다. 도은호다.
망했어. 하민이 안 좋아.
다 뒤에 사인이 있어가지고.
도은호.
어? 또 왔어.
누구야? 은호.
도은호.
어?
예준이.
예준이다.
어, 수연이 안녕.
예준이 저거
예쁘다.
우와.
예쁘다, 저거.
아, 예준이 없는데 너무 좋다.
내가 제일 잘 나와.
귀엽다. 하민이 예쁘더만.
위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귀엽다.
좋아요.
여기 은호 받치네?
응.
야, 와, 노아 대박. 와, 노아 너무 이쁘다.
아, 예쁘다.
끊어 바꾸고 싶으면.
어, 누구야?
예준이, 헐.
예준이다.
아, 예준이랑 바꾸고
왜 계속 하민이다.
하민이다.
어?
미쳤다.
와, 이쁘다.
하민까지 얻었.
홀로그램 어디였어?
볼하트 바꿔줘. 이거 새로 나거든?
홀로그램은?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그치.
아싸.
너네 성공적. 예쁘다. 다 예쁘다. 나 이런 걸 진짜 좋아해.
괜찮네. 근데 이거 슈팅 아니?
와.
씨.
<gasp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달라?
진짜 예쁘다.
어, 달라? 달라.
맞아.
다르다. 어머, 어머, 내게.
제 필름이 찐이네.
야, 씨, 내게 더 좋네.
이게 대박이네.
와.
와, 진짜. 근데 이게 진짜 찐이네.
나 상, 잘생겼어.
다 예쁘다.
진짜 SM상이네. 그러니까 SM이지. 와.
와, 여기가 찐이네. 여기서부터가.
와. 이야. 이야, 이 뭐. 그러니까.
어머, 참.
이야. 야, 이 각도가.
둘 다 다른 의미로 자극적인 아주.
이야. 이야. 이야, 이 목. 어머.
와, 손 봐.
어머, 와. 와. 야, 얼굴 봐라.
너무 너무 이쁘다.
야.
나 저런 거 없어.
이야.
아니야, 근데 이거 물 입고 이런 수영장 난 최고야.
이야.
안 하고 누워 있는 거.
이야. 이야. 이야.
미국 가서.
와, 진짜 끝난다.
이 탕후루, 탕후루.
와, 탕후루 왜 사 먹어?
야, 근데 이건 살만하다.
와, 그니까.
이거 진짜 크다.
아, 이게 좋지.
응. 그러니까 잡지처럼.
매거진 미쳤네.
이거. 어머, 어머. 얘 왜 자꾸 누워서 이러니?
침대에 누웠어.
이게 최고네, 이거.
야.
그다음에
야, 마이너스 좋은 놈. 이제 없어.
이야. 아씨. 오, 아, 이렇게 케이스 주네. 대박이다. 아, 대박. 어, 이것도 랜덤에 주네. 오, 이거 뭐야? 그쵸. 이런 거 다 랜덤으로 주는 거야. 와, 이거 봐, 포카.
우와, 포카. 뭐야, 이거? 포카 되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신기하다. 이런 포카.
우와.
우와, 그러네. 홀로그램. 스티커도 있네. 좋다. 아, 근데 CD 너무 예쁘다. 제가 이거 지금 뚜루로 갔던 것 같아.
포카 있다.
아, 귀여워. 진짜 예쁘다. 괜찮다.
내가 원하던 포카가 하나 여기 있을 텐데 그 버전은 아니었습니다. 아, 근데 저는 다 소장하려고. 얘들 얼굴도 사실 잘 몰라요. 근데 그냥 얘들은 음악이 좋아서 늘 삽니다. 어우. 어우, 귀염둥이들. 세트다. 헐, 대박. 귀여워.
우와.
아, 이거!
뭐예요?
그 향수다.
향수!
아.
향수 냄새 확 난다. 와.
이거 향 냄새. 향지를 이렇게 넣어주네. 아, 대박이다.
냄새.
이거 너무 좋은데? 모르겠어.
얘네 무슨 이렇게 이미지 향 아니에요?
응.
이번 앨범 이미지 향?
응, 약간 그런.
냄새 좋은데요?
아, 너무 좋은데?
확 퍼진다.
괜찮다. 와, 나 이런 거 있는 줄 몰랐어. 좋다. 이거 잘 막아둬야
뭔가 냄새 포레스트 냄새 같아.
사진 요런 거.
포카 진짜 근데 이쁘다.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우리 양 누구지? 양정.
양현석?
<laughs> 제일 유명한 친구, 인기 많은 애인 걸로 아는데, 얘? 이렇게 두 개 세트가 나왔는데.
아, 그래요?
양정?
아, 양승원, 양승원.
양정원.
양정원, 양정원.
양정원. 정원이 정원 맞지?
나 얘 제일 좋아해.
고기 구울 동안 저희 네이버 리뷰 작성하시면 꽝이 없는 저 5가지 중에 하나가 나가니까요. 원래 생고기가 이 스테이크 소스랑 빵가루를 찍어 드시면 이 돈가스 맛이 나시고, 자, whole grain 와사비를 섞어서 얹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깍두기 동치미 느끼할 때 덜어 드시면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보다 목소리가. 맞아, 맞아.
가져오시죠.
1등이 어딨어?
타이어, 저희는
아니 1등 이거밖에 없어. 하나야.
그래도 지금 칸이 별로 많이 안 없어가지고 2등도 또 있으니까 2등도 거의 1등에
2등도 하나밖에 없는데?
와, 1등이다.
3등!
원래 기네.
봐봐, 나는 5등, 5등이다. 나 똥손이라니까?
네,
나 5등이네. 아, 똥손이네.
자, 제가 한번
3등!
야, 3등? 아니다, 5등이다.
어떻게 5등을 바꿔드릴까요?
아니에요.
<laughs>
5등이네요. 예.
와, 다니까요, 진짜.
아, 운학이 아까 전에 이거 사진 떴는데 보여줄까? 표준.